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수리가 필요합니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알겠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Yes, Commander. 에이아이 데이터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Yes, Commander. 작업 진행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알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루함.
작업 개시. 엔지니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투 개시할까요?
Operation 정상 가동.
전투 개시할까요?
진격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임무수행 준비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기능 이상 없음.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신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지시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경계하라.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Operation 정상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임무 수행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전 계획은?
데이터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전 개시.
공격 타겟 지정 바람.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Yes, Commander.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명령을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Yes, Commander. 지시 대기 중.
전투명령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열을 가다듬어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기능 이상 없음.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데이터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작업 개시.
공격 타겟 지정 바람.
그 정도쯤이야.
작전 계획은 임무 수행 준비 완료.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명령 실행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헤비탱크 이상 없음. 전열을 가다듬어라.
코만도 명령 실행. 작탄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전투명령 대기 중.
안전장치 해제.
전투명령 대기 중.
작탄 완료. 작전 지역 확인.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경계하라. 작전 개시.
한방 먹여주겠어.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임무 수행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안전장치 해제. 걱정하지 마.
전기능 이상 없음.
전투명령 대기 중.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발포명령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장비 이상 없음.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모두 격추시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가자, 모두 처리해주지.
헤비탱크 이상 없음.
작업 작전 지역 확인.
안전장치 해제. 모두 격추시켜주지.
진격 대기 중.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지시 보고합니다. 장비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장치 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을 섬멸하라.
안전장치 해제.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거슬리는군.
안전장치 해제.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전진합니다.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누가 최고인지 가르쳐주지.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장비 이상 없음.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헤비탱크 이상 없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적을 섬멸하라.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내 머리 위로 아무도 못 지나가.
공격 타겟 지정 바람.
내 머리 위로 아무도 못 지나가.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명령 대기 중. 한방 먹여주겠어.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알겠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가자. 누구든 상관없어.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명령 실행합니다. 초토화시켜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모두 격투기고 걱정하지 마. 누가 최고인지 가르쳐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박살내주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섬멸하라. 작전 개시. 적을 섬멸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명령 실행합니다. 작전 개시.
어디를 태워줄까? 가자.
하우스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헤비 탱크 이상 없음. 전투명령 대기 중. 이씨디 추진 시스템 가동. 발포명령 대기 중. 전열을 가다듬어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헤비 탱크 이상 없음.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발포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섬멸하라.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누가 최고인지 가르쳐주지.
전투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박살내주겠어. 적을 섬멸하라.
안 끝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팍팍 먹여주겠어. 내 을 보여주죠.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발포 명령 대기 중.
임무 수행 준비 완료.
에이티비 대주마어
발포 명령 대기 중. 명령 실행합니다. 한방 먹여주겠어.